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해외 주식 실적 보고하겠습니다. 올해 이월달 특정 미국 주식을 오십 퍼센트 이상 손절 처리하여 몰빵했던 거 손실 상태에 있다가 이월달 씨쓰리에이아이를 매수하여 한 종목 몰빵하였습니다. 오십 점 구구 퍼센트 수익 나서 이 삼천육백구십삼 달러를 수익을 빼니까 누적으로 사천오백이십육 달러 손실 상태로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 씨쓰리에이아이 오십이 퍼센트 난 것이고요. 이십팔 달러에 샀었는데 십육 달러까지 빠졌다가 먹고 팔게 됐죠. 결론적으로. 그 다음에 칠월 십팔일 날 며칠 전에 플러그 파워를 한 종목 몰빵하였습니다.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없었거든요. 오백오십만 원 몰빵하여 십구 점 칠오 퍼센트 팔백사십삼 점 구삼 달러 수익 났습니다. 그래서 누적으로 이제 손실률이 좀 줄어들어갖고 삼천육백팔십이 점 오육 달러 손실 상태에 있습니다. 오늘 환전을 하였고요. 십구 점 칠오 퍼센트 팔백사십삼 점 구삼 달러입니다. 삼천육백팔십이 점 오육 달러 손실은 계속 있게 됩니다. 왜냐하면 미국 주식을 당분간은 할 생각이 없습니다. 한국 주식으로 하려고 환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